데살로니가 후서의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기록자는 바울이며 기록 시기는 주후 54년경입니다. 성격은 교회를 위한 서신입니다. 주제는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 재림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목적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거짓 가르침에 대해 경고를 주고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의 날의 관계를 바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핵심절은 그러나 주께 사랑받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림이 마땅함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시어 성령의 거룩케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2장 13절입니다. 핵심 단어는 기다리다입니다. 핵심구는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의 그리스도는 속히 다시 오시는 주님입니다. 영적 교훈은 그리스도께서 올 때까지 깨어서 일하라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바울은 AD 54에서 56년경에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보내는 두 번째 서신을 기록했습니다. 말세 사상에 몰두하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일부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받고 나서도 안정이 되지 않고 더욱더 가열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급박하다고 생각한 나머지 이를 멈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염치 없이 요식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받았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바울에게서 편지를 받았다고 하는 바람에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러한 급박한 형편을 알게 된 바울은 그 오해를 교정해 주기 위하여 다시 서신을 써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편지는 그리스도의 날과 그 앞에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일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날과 주의 날의 관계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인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주로 그리스도의 날에 중점을 두며 이번 서신은 주의 날에 중점을 둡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와 마찬가지로 이 책에서는 재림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세상의 마지막이 오기 전에 나타날 몇 가지 표징을 묘사하였고 그러한 광신적인 성도들을 권징하는 방도를 지적해 주었습니다. 주의 날은 배교가 일어나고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전조적 사건들 후에야 올 것입니다.
재림을 다루고 있는 성경 구절이 구약에서는 509절 이상, 신약에서는 109절 이상 나옵니다. 지역교회 설립, 의무, 규례, 동정녀 탄생, 그리스도의 승천, 피해 속죄에 관한 구절보다 재림의 주제와 관련된 구절들이 더 많습니다. 재림은 지상에서 일어나게 될 단연 가장 주요한 사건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하나님의 달력에서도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지상 재림에 앞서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이 있을 것인데 이것은 조만간 영원에서 그리스도인에게 일어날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이름을 사칭한 거짓 사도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손수 서명을 해 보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반대로 바울 서신을 부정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현대교회가 처한 상황과 다르지 않은 당시의 적대적이고 다원적인 환경 가운데서 미숙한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양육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분석하겠습니다. 1. 인사 1장 1절에서 4절, 2. 위로 1장 5절에서 12절, 3. 주의 날과 죄의 사람에 관한 가르침 2장 1절에서 12절, 4. 권면과 사도의 명령들 2장 13절에서 3장 15절, 5. 축복의 기도와 서신에 대한 서명 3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